사회안전학교폭력예방신문 등호 이동훈 기자. 영천시는 8일 경상북도에서 실시한 청년행복 뉴딜프로젝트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다. 본 사업은 도비 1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여 올해 영천시 첫 청년 공간을 조성할 계획이다. 청년행복 뉴딜프로젝트 공모사업은 청년 일자리, 문화, 관광 등 청년 중심의 활동 거점 벨트화를 목적으로 추진되는 사업이며, 사업 목적, 적합성 등을 평가하여 심사위원회를 거쳐 최종 선정됐다. 향후 청년 공간은 영천시 충효로 64층 334제곱미터에 조성될 계획이며, 올해 상반기 내에 완공되면 지역 내 다양한 청년정책 홍보를 포함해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는 청년들이 직접 만나는 영천시 청년정책 종합 거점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다. 청년 공간의 내부는 회의실 및 각종 청년 행사 개최 등으로 활용되어 여러 청년들이 실질적인 참여와 청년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활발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이다. 최기문 영천시장은 청년들의 유출을 방지하고 관내 청년들의 지역 정착을 도모할 수 있는 청년 공간 조성을 시작으로 지속적인 청년 정책 홍보 및 청년 네트워크 활성화가 이뤄지기를 바란다고 말했다.